안녕하세요, 여러분. 건강토픽스입니다. 오늘은 맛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홍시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요. 홍시는 감 중에 하나로 단감과는 다르게 연감으로 불리고 있어요. 홍시는 얼려두었다가 녹여서 샤베트로 즐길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해요. 분홍빛과 빨간 빛이 돋보이는 홍시는 그 색깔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즐겨 먹고 있답니다. 홍시는 전통적으로 나무에 달려 햇볕을 받거나 항아리에 담아두는 방식으로 생산되어 왔어요. 이렇게 처리하면 홍시의 떫은 맛이 사라지게 되죠. 게다가 홍시 자체의 단맛은 술을 마신 다음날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소화에도 좋고 여러모로 건강에 도움이 되는 홍시의 효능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홍시는 심장질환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홍시에는 스코폴틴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효과가 있다고 해요. 혈관이 막히면 심혈관 질환의 발생 위험이 높아지는데 홍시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뿐만 아니라 홍시는 칼륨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나트륨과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효과적이에요. 혈관 내의 찌꺼기와 노폐물이 사라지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죠. 이로 인해 동맥경화 예방에도 도움을 주므로 나이와 상관없이 홍시를 섭취하여 건강을 챙겨야 합니다. 두 번째로 홍시는 항암 효과도 있다고 해요. 홍시에는 베타카로틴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 성분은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노화 방지에도 중요한 역할을 해요. 복숭아보다 네 배나 높은 베타카로틴 함유량을 자랑한다고 해요. 또한 홍시에는 타닌도 함께 들어있어 혈압을 낮춰주는 효과가 있답니다. 몸에 박테리아나 독소가 있는 경우 아픔과 염증이 발생할 수 있는데 타닌은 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홍시를 먹으면 해독 작용을 통해 암을 예방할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알코올을 체내에서 흡수하는 속도를 늦춰주고 위장의 열독도 제거해줘서 좋은 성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세 번째로 홍시는 눈 건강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홍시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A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 성분은 눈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시력 개선과 눈 건강 증진에 도움을 주는 성분이죠. 특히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자주 사용하는 현대인들에게 눈 건강을 챙기기 위해 홍시를 권장해요. 장시간 화면을 보면 눈이 피로하고 건조해져 시력이 떨어질 수 있는데 홍시와 같은 과일을 섭취하면 효과를 누릴 수 있답니다. 네 번째로 홍시는 피로 회복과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이에요. 홍시에는 비타민씨도 함께 함유되어 있는데 다른 과일에 비해 외부 요소에 대한 저항력이 강하다고 해요. 감기 예방에 효과적이며 비타민씨는 면역력을 강화해주는 역할도 해줘요. 특히 최근 독감에 걸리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홍시를 먹이면 감기 예방에 도움이 될 거예요. 또한 타닌은 설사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장 건강을 개선하고 몸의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는 홍시는 장내 환경을 개선시켜줄 수 있는 과일이에요. 따라서 장 건강에 문제가 있는 분들에게도 홍시를 추천해요. 마지막으로 홍시는 술을 마신 후 숙취 해소와 피부 미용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홍시에는 비타민씨도 함유되어 있어 숙취 해소와 갈증을 없애는 데 좋은 효과를 보여줍니다. 타닌은 알코올 흡수 속도를 늦춰주고 빠르게 술을 깰 수 있도록 도와줘요. 또한 홍시에는 비타민씨가 있어 몸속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의 노화를 억제해줍니다. 피부의 탄력을 유지시켜주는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에요. 위에서 언급한 홍시의 다섯 가지 효능을 경험해보고 싶다면 아이스 홍시나 그냥 홍시를 구매해서 매일 한 개씩 즐겨보는 것을 추천해요. 집에서 홍시를 먹으면 디저트로서 맛있게 즐길 수 있답니다. 여러분도 홍시를 섭취하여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